이 미래를 알아야 나라와 인류를 구하는데 나라도 못 가고 인류도 못 구해. 지금 정치인들 말대로 가면은 우리는 뭐 만들어놨냐? 뭐 만들어놨습니까? 부익부 빈익빈 만들었죠? 아주 그 사람들의 그동안 작품이 이거야. 부익부 빈익빈 만들어 놓고 세상에 젊은 청년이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생활보호 대상자 등록하는 법 좀 알려달래. 그 청년이 얼마나 답답하겠어. 직업이 없대요. 노동을 하기 싫대. 그리고 노동도 아무 데 가서는 못하니까 생활보호 대상자 자격이 된다고 그러더래, 알아보니까. 그러니까 그걸 좀 해가지고 한 달에 얼마씩이라도 받아야 내가 버티지, 취직할 때까지 버틸 수가 없대. 아, 그런 사람이 있겠어 없겠어요? 그게 예사일이 아닙니다. 나는 그런 걸 들으면 엄청 가슴이 아파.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부익부 빈익빈 만들어놓고 그 다음 또 뭐 만들었죠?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만들어놓은 거 아주 대표적인 거야. 어? 네? 아, 그런 거 내가 대통령 되면 그 다음날 없애버리면 되는 거고. 이런 거 있어. 부익부 빈익빈 하나 만들어내가지고 전 국민이 80%가 서민이래. 자기들이 다 그래. 80%가 서민이야. 중산층이 어디로 갔어요? 싹 없어져 버렸어. 중산층이 싹 없어진 거야. 이런 정치 만든 정치인들이 지금 여의도에서 호의호식하고 앉아있어. 내가 그냥 두을 것 같습니까? 내 머리를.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치인들이 만들어놓은 게 있어요. 돈 있으면 이기고 돈 없으면 지는 재판이 뭐죠? 유전무죄. 유전무죄. 무전유죄. 요걸 만들어 놓은 거야. 맞아요. 돈 있으면 상대방 변호사, 내 변호사만 중요한 게 아니고 상대방 변호사도 매수해버려요. 상대방 변호사가 그 사람 편을 들다가 갑자기 이쪽 편을 들어버려, 몰래. 그래 재판에 져버리는 거야. 민사에서는. 몇십억 몇백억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상대방 변호사한테 몇십억 줘버려. 완전 돈으로 다 해버려 그냥. 분명히 이게 저 아버지 땅인데 자기 이 사람 땅이래. 그러니까 그 변호사한테 몇십억 줘. 그 변호사 정보를 일로 다 줘버려. 그럴 수 있어 없어요? 변호사도 믿을 수가 없는 세상이야. 그러니 판사를 어떻게 믿어? 검사를 어떻게 믿어? 이렇게 불신이 생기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놓은 거는 그동안 건국이 48년에 건국을 했는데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훈장받을 만한 거는 무죄, 유전무죄. <laughs> 무전유죄. 요거하고 부익부 빈익빈 딱 만들어 놓은 거야. 한국 정치인들의 요게 결과야. 맞아, 맞아요. 얼마나 살기 좋은 땅덩어리, 얼마나 기온 좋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좋은 날씨, 좋은 어른들이 있는데, 아니 길거리 나가면 남산에 올라가서 서울 시내를 쳐다보면 눈물이 나. 왜 그럴까? 얼마나 지금 이 나이 많은 60대, 70대, 80대 이 노인들이 이 서울 시내가 전쟁으로 이게 전부 쓰레기장이었어. 쓰레기장. 집 하나 온전한 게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내가 서울에 오니까. 그런데 여기에 지금 나이 50, 60대, 70대, 80대 노인들이 자기들 먹을 거 못 먹고 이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면 서울, 부산, 인천, 대구, 광주 모든 도시가 엄청나게 커. 관공서 지어놨지, 학교 다 지어놨지, 초중고 대학. 맞아, 맞아요. 아주 그냥 지금 태어나는 어린이나 청년들은 거저 먹는 거야, 거저. 가면 동사무소도 근사하고 구청도 있지, 학교도 있지. 근데 우리 어른들, 지금 이 나이 많으신 어른들만 보면 나는 고개가 숙여져. 저 어른들이 그거 다 만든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뻔뻔스럽게 어른들한테 대들고, 어른 알기를 뭐같이 알고, 노인수당도 안 주고 20만 원 애들 과자값 주고, 이걸 내가 보니까 여기서 우라통이 터져 안 터져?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야 지금. 지금 저 국회의원들을 내가 눈에 레이저를 쏴서 다 잡고 싶을 정도야. 말하자면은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전부 이 서울의 모든 빌딩을 다 만든 거야.
눈물이 납니다.
21개 핵발전소 우리 어른들이 다 만들고 가는 데마다 건물 하나하나 빌딩 하나하나 쳐다볼 때마다 그게 노인들의 피땀으로 만든 거지 젊은 청년들이 만들었나고? 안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걔들은 그냥 학교도 그냥, 내가 어릴 때 우리 초등학교가 교실이 흙이었어요. 그래 흙바닥에 앉아가지고 노트가 흙바닥이야. 흙에 전부 썼어요. 그러니까 나는 초등학교 때 흙바닥에서 학교를 다녔어. 우리 시골이 그랬어요. 그렇게 잘 사는데 우리 고향에서 재벌이 176명이 나왔으니까 삼성, LG, 효성, SK 다 나왔는데도 그 동네 우리 학교 교실이 흙바닥이었어.
그랬는데 지금 봐봐요. 얼마나 잘 만들어놨어. 이게 누가 했나? 전부 이 나이 많은 어른들이야. 아니 뭐 그 중에서 안 만든 어른도 있겠지만 다 거기에 관여했어 안 했어? 뭘 납품을 했던, 거기에 가서 일을 도와줬던 모든 노인들은 국가 공로 유공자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노인들의 몸이 지금 아픈 건 전부 우리 책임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젊은이들은 고마운 걸 몰라. 아니 학교를 봐도 공부하기 싫어서 어떡하죠? 이러고 있어 나한테. 학교 건물이 있는 것도 고마운 거야. 저 중동에는 그냥 학교가 어디로 퍽 날아가 버리고 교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애들도 공부하고 싶어서 샀는데 우리는 교실 있지, 학교 있지, 선생 있지. 그래 안 그래요? 너무나 감사한 게 많아. 감사. 아니 우리가 말하는 이 감사 좀 느끼라. 이게 느낄 감자야. 그래 안 그래요? 느낄 감자. 에? 이 감사를 해야 돼. 근데 우리 노인들이 이 원자력 발전소 기술을 세계 랭킹에 5개 나라 안에 들어가게 우리 어른들이 그것도 어떻게 어떻게 귓구멍으로 몰래 배워가지고 터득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른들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도 우리는 기적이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에? 그래 우리 청년들은, 젊은 청년들은 아, 그 원자력 발전소 기술 없애버려. 이렇게 간단한 겁니까? 안 그래요. 그게 얼마나 어른들이 고생을 하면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 기술을 배웠겠어. 그럼 우리는 그런 걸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알겠죠? 그래서 노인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남산에 올라가다가 빌딩을 보거나 저 현대자동차를 바라보거나 이런 거 모든 게 우리 노인들이 다 이뤄놨는데 지금 사람들은 무임승차하고 있어. 젊은이. 근데 그 젊은이들도 또 팔자가 좋으냐? 안 그래? 너무 어려운 거야. 왜? 노인들이 건설하다가 제정신이 없어가지고 애들 교육을 제대로 시켜 못 시켜? 제대로 인성교육을 못 시킨 거야. 공부는 시켰는데 제대로 인성교육을 못 시켜놔니까 이 청년들의 일자리도 없고 청년들이 방황하고 있어. 이제는 여론조사 안 하는 대통령 나와야 되겠어? 안 나와야 되겠어요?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세계를 이끌어가는데 누구에도 물어보지 않고 강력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지도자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됩니까?